그래서 저희도 점점 신이 나는데 바로 다음 곡을 설명을 해드리자면 아주 핑크핑크한 노래를 준비했어요. HOT PINK라는 노래를 준비했는데 이 곡은 방금 저희가 들려보였던 L.I.보다는 조금 더 같이 부를 수 있는 구간이 있어서 같이 부르고 싶은데 불러주실 거죠? 자, 어딘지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
네. 아, 일단 L.I. 때 후렴 부분을 부르시는 걸 보고 저는 이거는 진짜 식은 죽 먹기로 따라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자, 저희 HOT PINK 노래 부분에 Pink, hot, pink, hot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부분은 저희가 pink 하면 여러분이 hot, pink, hot, pink,
아, 요 정도 난이도는 이미 기대를 많이 했고요. 또 다음 난이도가 있어요, 여러분들. Pink hot pink hot. 넌 듣도 보도 못한 pink hot pink hot. 내가 바로 그 유명한 한 다음에 하하하하.
오, 어떻게 알았지?
대박. 그러면 우리 앞에 있는 분들 또 뒤에 있는 분들 다 같이 한번 해보고 노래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저는 이쪽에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갈래. 뒤로.
네.
어디로 갈까요? 여기요? 어디죠?
네. 여러분 한번 해볼까요?
자, 뒤에 있지만 크게, 뒤에 있어도 크게.
네. 시작. Pink, pink. 넌 듣도 보도 못한 pink, pink. 내가 바로 그 유명한. 아, 완벽합니다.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Perfect 파이팅이야.
준비됐어요? 갈까요? 네, 음악 주세요.